미리 하면 절대 후회 안 해요. 제가 삼십 대 초반부터 죽어라 하고 있는 세 가지 관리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유분 무조건 없애는 행위 금지. 제가 기름종이 한 장 다 적실 정도로 극극극 지성이었는데요. 삼십 대 들어서고 나서부터는 피부 수분뿐만 아니라 유분이 같이 날아가면서 건조함을 많이 느끼고 피부 장벽이 약해지는 건 물론 화장을 해도 눈가, 이마 쪽 등 잔주름이 더 많이 부각이 돼요. 그래서 삼십 대부터는 유분과 수분 둘 다 적당히 채워줄 수 있는 스킨케어 제품들로 유수분 밸런스를 동시에 채워줘야 피부도 편안하고 결을 매끈하게 케어해줄 수 있어요. 두 번째, 겔 마스크팩 사용하기. 대부분 아시겠지만 제가 겔 마스크팩을 정말 자주 사용을 하잖아요. 사실 저도 이십 대부터 이러진 않았어요. 이십 대까지는 무조건 트러블 진정만 생각하다 보니 라이트한 사용감에 진정 시트 마스크 위주로 사용했었는데요. 삼십 대가 돼서는 피부 결, 탄력이 진짜 절실해져요. 근데 그럴 때 겔 마스크팩만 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오늘 다 귀찮아서 아무것도 못하겠는데 피부에는 스페셜한 영양감, 탄력 케어해주고 싶다 할 때 딱이에요. 제가 아무래도 지성 피부다 보니까 평소에는 겔 마스크 중에서도 가볍고 수분에 특화된 겔 마스크팩을 많이 사용하잖아요. 근데 찐 영양감을 전달해주고 싶을 때는 그거에 맞는 겔 마스크팩을 써줘야 돼요. 요거는 달바에서 나온 신상인데 얘 진짜 영양감 대박이에요. 피부의 영양감, 탄력, 수분 보습을 진짜 집중 케어해주는 느낌이고 무엇보다 대박인 게 이렇게 겔 마스크가 여덟 개 쉐입으로 되어 있어요. 겔 마스크 요즘에 다양하게 나오는데 여덟 개 쉐입으로 된 제품은 처음 봤거든요. 봐보세요. 이렇게 개봉한 다음에 뜯어서 눈가랑 목 그리고 미간 팔자까지 주름 고민 부위에 더블 밀착 케어를 해줄 수 있어요. 콜라겐수 칠십 퍼센트 세럼을 그대로 굳힌 도톰한 시트라 붙이는 순간 쿨링감이랑 영양감이 진하게 느껴지는데 또 에센스액이 과하지 않아서 피부의 밀착도 확실하게 돼요. 그리고 가까이서 보면 노란 비타민 캡슐 같은 게 촘촘하게 들어있는데요. 이게 천 개 이상의 비타민C 캡슐이 실제로 함유된 거라고 해요. 비타민 캡슐이 들어간 겔 마스크 시트로 이렇게 얼굴 그리고 목까지 전체적으로 붙여줄 수 있다 보니까 저는 나이트 케어 때도 잘 쓰게 되더라고요. 진짜 피부에 스페셜 케어 해주는 느낌. 한 시간 후에도 시트 다 안 마른 거 보이죠? 더블 밀착되니까 진짜 피부가 촉촉 탄탄해지면서 이렇게 은은한 광채가 생기더라고요. 피부 결이 쫀쫀해진 느낌이고 무엇보다 피부 톤도 맑아 보이고 화사해져서 안티에이징뿐만 아니라 피부 톤에도 효과 보고 싶은 분들한테 딱이에요. 이거 쓰고 얼굴이 더 화사해 보여서 좀 많이 놀랐어요. 또 중요한 날인데 화장 주름 사이에 낄 것 같고 피부 컨디션 안 좋아서 화장 안 먹을 것 같은 날 이 제품 붙여줬다가 떼어내주고 화장하면 화장도 뜨는 것도 적고 쫙쫙 잘 먹어요. 건조해서 주름 부각되는 것도 덜하더라고요. 그리고 세 번째, 손에도 선크림, 영양크림 바르기. 여러분 목주름 신경 많이 쓰잖아요. 근데 목주름 못지않게 진짜 삼십 대만 돼도 깜짝 놀랄 정도로 주름이 많이 생기는 부위가 손이에요. 얼굴에 선크림 바를 때 손에도 꼭꼭 발라주고 자기 직전에 안 쓰는 영양크림이나 아이크림 있죠? 손에 듬뿍 발라줘요.